대통령님, 이런 만행을 저지른 포스코 건설사의 불법 발파공사 철저히 파헤쳐 주시고 그들의 만행에 대해서 처벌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문재인 대통령님, 대통령님께서는 대한민국 국민의 재산권과 생존권을 지키고 보호하려고 그 자리에 올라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국민의 삶의 질을 더욱더 높이려고 국민이 더 행복하게 살 수 있게끔 하시려고 대통령님이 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님, 인천 동구 송현동, 화수동, 화평동 주민들과 우리 삼다부터 주민들도 행복한 삶, 안전한 삶을 살 수 있게끔 대통령님께서 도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빼앗긴 재산권, 생존권 꼭 되돌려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국토부의 잘못된 행정, 포스코 건설사의 잘못된 발파공사, 불법공사 철저히 파헤쳐주시고 이 공사 강행한 책임자들 철저히 처벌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천시청 앞에서, 인천 동구청 앞에서, 포스코 건설사 앞에서, 국회의사당 앞에서, 세종시에 있는 국토부 청사 앞에서 매일같이 하루도 빠지지 않고 자그마치 10개월 동안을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힘없고 백없는 우리 동구 주민들 재산권, 생존권 되돌려달라고 울부짖고 다니다 결국은 대통령님이 계시는 청운동까지 왔습니다. 대통령님, 얼마나 많은 비리가 있길래 그렇게 울부짖어도 국회의사당 앞에서 울부짖고 인천시청 앞에서 울부짖고 국토부 앞에서 울부짖어도 국민의 재산권, 빼앗긴 재산권, 생존권을 누구도 되돌려주려 하고 있지 않습니다. 대통령님, 국민의 재산권, 생존권을 지켜주시라 믿고 있습니다. 국민이 안전하게 살 수 있게끔 도와주실 줄 믿고 있습니다. 우리 동구 주민들, 삼다부터 주민들 매일같이 불안과 초조 속에 살고 있습니다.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아파트, 개인주택, 또 빼앗긴 재산권, 대통령님, 제발 돌려주십시오. 여기가 김정은이가 통치하는 북한 땅이 아니지 않습니까? 김정은이도 이렇게 국민의 재산권과 생존권을 빼앗아가지 않습니다. 대기업 포스코건설사와 국토부와 인천시와 동구청에 빼앗긴 우리 동구주민, 섬다부터 주민들의 재산권, 생존권을 되돌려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제2외곽순환고속도로 인천터널구간 땅터널이 동구주민, 섬다부터 주민 전면 이주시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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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님, 저희는 바라는 거 없습니다. 다만 우리 동구주민과 섬다부터 주민들의 생명권, 생존권, 재산권만 제발 돌려주십시오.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아파트에서 하루속히 건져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